수익률을 좀 극대화해 보려고 하는 공격적인 전략이에요. 그래서 만약의 경우에 일터로 복귀도 할 수 있는 그런 삼십 대 파이어족에게 추천하고 싶은 그런 포트폴리오입니다. 안녕하세요. 파이어에 도전하는 워킹맘 파워맘입니다. 오늘은 어, 파이어족 포트폴리오 시리즈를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그 첫 번째 시간으로는 공격형 가즈아 포트폴리오 준비해봤습니다. 본론 들어가기 전에 파워맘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많은 파이어 도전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오늘 영상은 절대로 종목 추천이 아니고요. 포트폴리오 이렇게 구성하는 예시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투자는 본인이 꼭 신중하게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채널을 운영한 지 오래된 건 아니지만 그래도 많은 분들이 파이어를 준비하시면서 해주시는 가장 많은 질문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면 좋을까요? 이런 질문을 많이 해주셨어요. 그리고 실제로 어, 십억 원 포트폴리오에 대한 영상도 인기가 많고, 그래서 제가 여러분이 포트폴리오 구성에 대해서 상당히 궁금해하시고 다른 사람이 어떻게 하는지 알고 싶어 하신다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포트폴리오 구성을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건 일단 수익률을 좀 극대화해 보려고 하는 공격적인 전략이에요. 그래서 만약의 경우에 일터로 복귀도 할 수 있는 그런 삼십 대 파이어족에게 추천하고 싶은 그런 포트폴리오입니다. 자, 우리가 투자한다고 하면 어떤 거 생각하실까요? 우리가 막 공격형 자산에 백 퍼센트 투자한다, 이런 거 혹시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파이어족이라면 일단 일을 안 하신다는, 어, 생활을 위한 급여를 받지 않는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너무 공격적인 건 안 될 것 같고요. 우리의 자산을 평생 잘 유지하는 데 좀 초점을 둬야 되기 때문에 몇 가지로 한번 시뮬레이션 해봤습니다. 첫 번째로 공격형이니까 미국 성장주 오억, 그 다음에 물가연동 채권이라고 해서 최근에, 어, 장기채 대신해서 좀 주목받고 있는 채권인데요. 물가연동채, 그리고 금 이억, 이렇게 세 가지로 분산한 포트폴리오가 공격형으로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해서 짜봤어요. 그리고 비교해보기 위해서 그러면 공격형 자산을 더 많이 넣고 칠억 정도를 칠십 퍼센트를 공격형에 넣고 물가연동채를 삼억을 넣었을 때, 여기서 우리가 채권을 삼십 퍼센트 정도 넣어준 건 항상 시장이 하락할 때를 대비해서, 물론 주식이 수익률이 좋긴 하지만 항상 우리는 하락을 대비해야 되니까 이렇게 물가연동채 넣어줬고요. 마지막으로는 그러면 그냥 채권 안 넣고 우리가 하락에 대해서 리스크 관리하지 않는다 치고 무조건 성장에 베팅한다는 전제하에 해봤을 때, 이렇게 미국 성장주에 십억 원 몰빵했을 때 그 세 가지 사례로 한번 포트폴리오를 backtest 해봤습니다. 자, 근데 되게 신기하게도 우리가 아주 공격형 자산으로만 백 퍼센트 꾸렸을 때보다는 오히려 안정적 자산을 일부 가져갈 때가 더 수익률이 좋게 나왔어요. 요거는 백만 불을 넣고 백만 불을 이천 년에 넣고 매년 사만 불씩 사천만 원 정도씩 인출을 할 때 투자를 반영한 거고요. 그리고 또 인플레이션도 반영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옛날 사천만 원이 지금 사천만 원인가요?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으셔도 되고요. 인플레이션 반영한 투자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근데 이렇게 됐을 때 물가연동채하고 금에다가 오십 퍼센트 정도를 배분한 요 사례가 사실 수익률이 가장 좋았어요. 그 이유는 왜 그러냐면 성장주에 몰빵을 했을 때 상승도 높지만 하락했을 때 그 폭이 너무 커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하락 시 방어가 제대로 되지 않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장기간의 투자 수익률 자체가 낮아지는 그런 효과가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단기적으로 우리가 뭐 일 년에 이십 퍼센트 벌고 삼십 퍼센트 벌고 이런 거 너무 좋지만 일 년에 이십 퍼센트 벌고 삼십 퍼센트 벌 수 있는 투자는 바꿔 말하면 일 년에 이십 퍼센트 잃고 삼십 퍼센트 잃을 수 있는 투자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투자를 하지 마시라는 게 아니고 그런 투자도 하되 반드시 헤지해주는 아주 서서히 오르는 그런 자산들을 좀 넣어주셔야지 우리가 장기적으로 자산을 유지할 수 있다는 거죠. 요거 기억하시고 그러면 안전자산을 보유한 공격형 투자로 우리가 구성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볼게요. 자, 잃지 않는 수비형 투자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삼십 퍼센트를 물가 연동채로, 이십 퍼센트를 금으로 보유한 장기적으로 리스크를 헤지하는 투자, 요 방법으로 한번 포트폴리오를 짜보겠습니다. 요 뒤에 사진은 제가, 어, 중세시대의 성을 넣었어요. 그래서 성벽도 있고 주변에 이제 해자라고 하죠. 연못도 파져 있고 이렇게 공격도 중요하지만 수비를 잘하는 투자가 장기적으로 우리의 수익률을 더 높여줄 수 있다는 거, 요거 강조하기 위해서 한번 넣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구성해 볼게요. 자, 물가연동채하고 금은 이미 정해졌으니까 우리가 하면 되는데, 그러면 우리가 성장 주식을 뭐 해야 될까 생각해 봤어요. 그래서 과거 이십 년 같은 미국의 성장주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건 앞으로 이십 년도 미국 성장주라고 자신 있게 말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동안 미국 주식이 너무 많이 성장했고 또 성장 동력을 갖고 있는 신기술을 갖고 있는 기업들이 이제 미국에만 있는 게 아니고 중국이나 한국에도 상당히 많이 배분, 배분되어 있기 때문에 저 같으면 미국, 중국, 한국 이렇게 나눠서 성장주 넣지 않을까 어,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십 퍼센트를 배분을 했고요. 그때 보면 대략 십억 원 포트폴리오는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미국 주식하고 미국 주식을 개별주하고 이티에프 형태로 이십 퍼센트, 그리고 한국 주식 십오 퍼센트, 중국 주식 십오 퍼센트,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물가연동채 삼십 퍼센트, 금은 이티에프하고 실물로 나눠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구성하는 게 어떨까 생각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했을 때 사실 미국 주식이 과거처럼 앞으로도 유망할지 잘 모르겠다고 했지만 우리는 미국 사람이 아니고 한국 사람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달러 자산이라는 자산을 갖고 있는 게 우리 한국에 닥쳐올 혹시 모를 리스크 헤지하는 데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미국 주식 비중을 좀 더 넣습니다. 그리고 여기서의 물가 연동채는 당연히 미국 물가 연동채 이티에프로 가져갈 거기 때문에 사실 우리 전체 자산 중에서 달러 자산 비중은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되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가 헤지를 해놓으면 아무래도 향후 닥쳐올 혹시 모를 아이엠에프 같은 그런 앞으로 일어나긴 좀 힘들지만 그런 사태를 대비할 수 있고 달러가 큰 폭으로 상승했을 때를 대비할 수 있는 그런 포트폴리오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구성해 볼게요. 종목 예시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일단 미국 주식은 이십 퍼센트 이억을 넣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구성하냐면 일단 일 등주 넣습니다. 일 등주를 넣어야 되는 이유는 다들 아시겠지만 일 등이라는 건 되게 안정적인 주식이고 또 그만큼 가치가 있고 성장하는 주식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투자하실 때는 일 등주를 반드시 조금씩 포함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일 등주 애플 넣습니다. 삼십 퍼센트. 애플은 상당히 앞으로 사실 성장 동력도 많이 남아있는 기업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애플 많이 넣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단연 친환경이 대세죠. 그래서 친환경 기업으로는 테슬라 넣어봤고요. 그리고 이제 아이클린 이티에프라고 해서 아이쉐어 계열의 이티에프인데 클린 에너지 계열 회사들 담은 이티에프예요. 요것도 상당히 괜찮고 또 바이든이 대통령 되고 나서 더 잘 나가고 있는 이티에프라서 요것도 한번 넣어봤습니다. 그리고 반도체하고 클라우드 대세잖아요. 그래서 엔비디아 반도체 주식이죠. 그 다음에 클라우드는 디지털 리얼티라고 해서 어, 데이터 센터 리츠 주식이에요. 그래서 데이터 센터 리츠 중에서 이 등 하는 회사인데 여기 한번 넣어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플랫폼 기업으로는 알파벳, 구글이죠. 그리고 넷플릭스 넣습니다. 그리고 바이오하고 소비재는 사실 뭐 엄청 성장할 거라는 생각은 들지 않지만 꾸준히 성장하고 있는 회사들이에요. 존슨앤존슨하고 나이키 일 등이잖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꾸준히 성장하겠죠. 그래서 이런 기업들 넣어서 미국 주식 포트폴리오를 구성했습니다. 그리고 할까요? 한국은 사실 많은 분들이 뭐 생각이 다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간단하게만 비비아이지라고 하죠. 그래서 비비아이지 기준으로 넣어봤는데 일단 삼성전자 어, 좋, 좋게 보는 주식이에요. 그리고 친환경주로 엘지화학하고 한화솔루션 넣어봤습니다. 그리고 플랫폼은 단연 네이버, 카카오겠죠. 그 다음에 게임 주식으로 엔씨소프트, 넷마블 두 개 넣었어요. 그리고 바이오하고 소비재에서 약간 이제 제가 고민이 좀 됐는데 사실 저는 한국의 바이오 기업들이 너무 어, 등락이 심해서 그렇게 선호하진 않아요. 그래도 굳이 하나 고른다면 삼성바이오 정도 고를 것 같고요. 소비재로는 소비재도 딱히 생각나는 소비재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비싸지만 엘지 생활건강도 한번 넣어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국 주식 포트폴리오 일 점 오억 정도로 구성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중국 주식은 사실 안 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근데 저는 앞으로는 중국 주식을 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약간 공격적으로 운영하시고 싶다 그러면 중국 주식을 포트폴리오에 좀 담으시고 대신 중국 주식은 좀 아무래도 하락 신호를 꾸준히 체크하셔야 돼요. 그래서 계속 주식 공부 열심히 하실 분들은 중국 주식을 담으시면 높은 성장은 누리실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근데 중국 주식은 사실 일 등주가 귀주 모태주라는 주식이에요. 요게 조금 그렇죠? 마오타이주라는 술의, 어, 술 회사의 주식인데 요게 일 등주예요. 그래서 저는 요게 사실 거품이 좀 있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비중을 다른 나라 일 등주처럼 삼십 퍼센트까지 넣지 않고 한 이십 퍼센트 정도로 했습니다. 그리고 친환경 주식으로는 윤기 실리콘이라 그래서, 어, 태양광의 재료가 되는 실리콘 만드는 회사, 어, 여기가 아마 글로벌 일 위일 거예요. 윤기 실리콘. 그 다음에 지리자동차. 지리자동차는 어, 볼보를 가지고 있는 중국의 회사예요. 근데 자동차, 전기차 플랫폼도 이미 확보한 글로벌에서 얼마 안 되는 회사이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리자동차 넣어봤고요. 아이티 플랫폼은 뭐 단연 알리바바 너무 잘 아시죠? 그리고 이제 메이투안이라 그래서 중국에서 배달업하고 식당 예약업하는 그런 회사가 있는데 엄청 큰 대기업입니다. 요즘에 중국 테크주를 좀 선도하고 있는 그런 주식인데 메이투안 넣어봤고요. 그리고 게임은 텐센트죠. 거의 글로벌 일 위 기업일 거예요. 근데 게임만 있는 게 아니고 뭐 위챗이라는 플랫폼도 갖고 있고 여러 에스엔에스 자회사들도 갖고 있는 엄청 크고 중국 회사 중에서는 상당히 검증된 회사이기 때문에 텐센트 넣어봤습니다. 그리고 바이오하고 소비재는 이제 뭐 중국 제약 일 위 기업인 항서제약. 중국은 일단 사람이 많다 보니까 그 내수 제약 시장이 엄청 커요. 그렇기 때문에 항서제약 상당히 안정적으로 운영을 할 수 있는 그런 주식이고요. 달리식품. 달리식품은 어, 중국에서 이제 그 과자 회사예요. 우리나라의 뭐 오리온이나 롯데 같은 그런 회사인데 오리온이나 롯데보다 중국 내에서 시장 지위가 훨씬 큰 회사입니다. 그래서 사실 예전에는 뭐 초코파이, 짜가 초코파이 이런 거 만들던 회사인데 지금은 중국에서 엠에스 일 위를 하면서 아주 입지를 상당히 키워놓은 그런 회사입니다. 그래서 달리식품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해서 각각 미국 주식, 한국 주식, 중국 주식 담으시고요. 마지막으로 물가 연동채. 물가 연동채는 어, 팁스 이렇게 검색하시면 이제 이티에프가 몇 가지 있어요. 그거 중에서 이제 뭐 기간하고 그다음에 배당, 쿠폰이죠. 배당률 같은 거 확인하셔서 적당한 거를 담으시고, 그다음에 금은 이티에프하고 실물로 담으시는데, 금 이티에프는 사실 저는 한국에서 금 이티에프 담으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 국내에 있는 코덱스 골드 그게 어느 정도 환율 헤지도 해주기 때문에 괜찮거든요. 그래서 금 이티에프, 그 다음에 실물도 어느 정도 가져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십억 원 딱 구성하시고 삼십 대 때 우리가 은퇴할 수 있다면 너무 행복하겠죠? 그래서 혹시 이것도 사실 정말 시장이 안 좋았을 때는 전체 자산의 한 삼십오 퍼센트까지도 폭락을 하는 사태가 올 수가 있어요. 그치만 뭐 삼십 대의 파이어족이라면 그 정도는 존버로 혹은 약간의 아르바이트로 이겨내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구성하고 추천을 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절대 종목 추천이 아니고요. 투자는 본인이 신중하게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파이어에 도전하는 워킹맘 파워맘이었습니다. 파워맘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